해양사고 관련 인지적 기술적 쟁점 사항인데 왜 지키지 않을까요? 우리 이 부분을 우리 김영모 사무총장님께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인간은요, 자기 위험이 자기 눈에 이렇게 떠이기 전까지는 위험에 대한 인식을 잘 못합니다.
예.
그러기 전까지는 평소에 자기가 생활해 왔던 그 관습과 관행에 의해서 행동을 하게 돼 있거든요.
예.
선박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랜 기간 그 경험을 갖춘 이제 선원들이 선박에 종사를 하는데, 그것이 항해에 관련된 행위든지 아니면 조업에 관련된 행위든지 자기들이 몸에 배어 있는 습관이 있습니다.
예. 예.
근데 평소에는 그대로 반복해서 생활을 하는 거죠.
예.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이제 위험의 목전에 탁 도달하게 될 것 같으면 거기에 대한 반응을 하게 되는데, 그 반응에 대한 준비가 돼 있느냐 안 돼 있느냐라는 겁니다.
예.
이런 부분에서 저는 조금 전에 박영선 교수가 지적한 대로 이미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오랫동안 경험에 의해서 우리가 만들어진 그 매뉴얼이라는 게 있습니다. 소위 선내에서 지켜야 될 절차라는 게 있을 수 있는데, 그 절차는 지금 현재 그 외항 쪽에는 어느 정도 이제 정착됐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이행의 문제는 별개의 문제죠.
예, 예.
예. 그러나 이미 ISM 체제가 들어서면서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그런 절차화됐기 때문에 갖춰져 있다고 보는데, 문제는 또 강조합니다마는 연안에 있는 소형 선박 내지는 어선들입니다.
예. 예.
특히나 이제 어선 같은 경우는 지금 사고 건수로 봐가지고는 한 68%가 지금 해양사고 중에서 어선에서 발생하고 있고, 인명사고 발생도 80% 가까이가 지금 어선에서 발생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럼 가장 지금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 어선에서 그럼 과연 우리가 이런 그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커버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절차화되어 있느냐라고 하게 될 것 같으면은 없습니다.
음. 예. 네.
일전에 그 해수부의 안전 관련 그 회의에 있어서 참석을 했더니 우리 그 장관님께서 어선사고 예방을 하기 위한 뭐 획기적인 그 방안을 제시를 하라라고, 강구를 하라라고 지시를 하셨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요구를 했던 게, 우리 어선도 상선과 마찬가지로 그 안전관리 체제를 구축하자.
예.
이미 영국이 이 제도를 도입을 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도입을 해가지고 어선 안전관리 시스템을 갖다가 도입을 했는데,
예. 예.
우리도 이 획기적으로 정말 어선 사고를 줄이기 위해서는 이런 절차화된 우리 그 선박의 운항 내지는 조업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정책 당국에 계시는 분들이나 내지는 또 산업계에 계시는 분들 입장에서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생각은 아직까지 우리 수산업계는 어선은 이런 제도를 도입하기에 시기상조다라고 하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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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굉장한 저항이 따를 수밖에 없거든요.
예.
ISM 체제가 우리 국내에 도입될 때만 하더라도 우리 상선 분야 쪽에서도 상당한 저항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설득시키고 시간의 그 적용 시간차를 두가면서까지 우리가 20여 년 이상을 지금 끌어왔듯이 어선도 지금은 당장에 우리 수산업계가 받아들이기가 상당히 어려운 이러한 제도이기는 합니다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미 선원들의 그 운항이나 조업 관행이 절차화돼야 됩니다.
예. 예.
그 절차화시키는 것이 저는 바로 그 Fishery Safety Management Code를 우리 국내도 빨리 도입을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느냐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예. 음.
예.
예. 고맙습니다. 이제 원양선의 어떤 그런 지키지 않는 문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관행화되어 있는 것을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어떤 그런 동기부여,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연스럽게 이어서 이제 수산 분야의 문제점을 많이 말씀해 주셨어요. 안전관리 체제 하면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주시지요.
그 시스템이라는 것은 어떤 그 개인의 어떤 행동을 기준으로 하는 것은 항상 그 일탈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떤 표준화된 하나의 기준을 만들어 놔놓고 그 모든 그 업무를 그 표준화된 절차에 맞춰서 운항을 하고, 그다음에 그 계획된 그 절차에 따라서 그것을 점검을 하고 다시 그 부족한 부분이 있을 것 같으면은 개선을 하는 이러한 그 전반적인 하나의 그 closed cycle식으로 돌아갈 수 있는 제도를 갖다 저희들이 시스템이라고 그런다면은 그것을 안전 쪽에 초점을 맞춘 것을 우리가 Safety Management System이라 그러고, 그게 이제 국제적으로 상선 분야에서는 이미 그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1998년도에 이미 국제적으로 강제화됐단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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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아직까지 이제 그런 제도적인 부분이 우리 어선 쪽에서는 아직까지 없다.
예. 예.
그 Fisheries Safety Management Code 뭐 혹은 그러한 규격이 있는 건가요?
아직까지 뭐 국제적인 그 규격은 만들어진 것은 아니고요.
예.
영국의 FSM code를 살펴보니 우리 그 상선의 ISM code하고 거의 같은 체제를 갖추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다만 이제 그 적용 대상 자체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범위라든지 실행의 그 수준 자체를 상당히 낮춘 이런 정도의 그 아주 그 완화된 기준의 체제를 갖다 만들었는데, 기본적으로는 그 우리 그 상선 쪽에서 적용되고 있는 솔라스 협약에서의 ISM 체제와 거의 동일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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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알겠습니다. 이제 운영 방식 자체가 이제 ISM 코드의 운영 방식을 사용하되 이제 규제의 수준은 굉장히 완화가 되어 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아까 말씀 중에 이제 그 상선 분야에 굉장한 저항이 있었고, 혹시 이런 시스템이 수산 분야에 도입이 된다면 역시 그 저항이 심할 것으로 보인다. 수산 분야의 이제 산업계에서는 이런 부분을 시행할 수 없다, 뭐 이런 표현도 하셨는데요. 수산 분야에 적합한 그 시스템이 필요한 것 같은데요. 그렇게 따지면.
예.
예. 그럼 그 시스템은 상선의 형태와 좀 어떤 다른 방식을 취해야 할까요? 예.
저는 그 같은 선박을 운항을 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 상선이나 어선이나 별반 다를 바는 없다고 봅니다.
예.
없다고 보고, 다만 이 ISM 체제가 선사가 안전관리 체제를 구축을 하고 이행을 하는 것까지는 뭐 수산도 제가 볼 때는 못 받아들일 건 아닌데, 이걸 그 인정하는 그 제도를 가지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선사 내지는 선박의 안전관리 시스템을 갖다 구축을 하고 그것을 그 외부로부터 제3자로부터의 심사를 받아서 지속적인 그 유효성을 갖다가 유지를 할 수 있는 이런 제도를 운영하는 게 ISM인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수산업계가 받아들이는데 부담을 느끼는 것은 바로 자기들이 그 이런 그 Fishery Safety Management Code를 만들어서 운영은 하지만은 그것을 외부 기관인 제3자로부터 이렇게 인정을 받고 심사를 받아서 이제 개선을 하고 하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볼 때는 수산업계가 아직까지 그 받아들이기가 좀 어렵지 않겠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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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는 이런 부분들도 예를 들어서 현재 우리 강동성 원장님이 계시는 그 해양교통안전공단이 있단 말이죠.
예. 예. 예.
그런 공단이 이제 어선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검사도 하고 있고 설계도 하고 검사도 하고 있고, 심지어는 여객선 같은 경우는 안전 그 관리에 대해서도 지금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예를 들어서 이런 기존의 그 콤사의 기능이라든지 조직을 활용하게 될 것 같으면은
예. 예. 예.
예.
그렇게 크게 저희가 그 뭐 비용상이라든지 이런 것들 부담을 많이 주지 않으면서도 시스템을 런칭시키는 데는 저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잠시만요. 수산업계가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를 두 가지로 구분하셨어요, 나중에.
예.
예, 하나는 그 강행성 문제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인증제도로 만들어서 반드시 인증 허가를 득해야 선박을 운항하는 시스템인 상선처럼 하면 문제가 있을 것이다.
음.
예, 이런 부분 말씀해 주셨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우리 콤사의 우리 공단의 이제 예시를 들면서 이제 비용 문제를 말씀하셨는데요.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애로사항이 비용인가요? 아니면 그것을 강행성을 갖는 것인가요? 예.
아마 수산업 입장에서 봤을 땐 두 가지 다가 지금으로서는 상당히 부담스러울 겁니다. 우선 자기들이 그런 규제 없이 선박을 운항할 수 있는데 어느 날 이제 그 인정을 받는다라든지 이렇게 규제를 받는 것 자체 우선 받아들이기 어려울 테고, 두 번째는 지금 상선에서 적용되고 있는 이런 심사 시스템을 그냥 그대로 적용하게 될 것 같으면은 선주로서는 상당한 그 비용 부담을 안게 되죠.
예. 예.
이제 그런 부분들은 예를 들어서 우리 공단 같은 데서 얼마든지 그 수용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으면은 큰 비용 부담 없이도 그 인증 시스템을 갖다 저희들이 받아들이는 데 큰 뭐 어려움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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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공단은 그런 심사 시스템이나 안전관리 체제 유지 인증 시스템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마련이 돼 있지 않습니까?
소형 선박에 대한 인증 업무는 해양수산부가 직접 하고 있어서 그 업무를 뭐 저희가 한다면 이게 심사 그 ISM이 구축되어 있는 뭐 어선 선사에 대해서 뭐 심사를 확대한다면 뭐 저희들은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예. 예.
그 뭐 심사에 대한 구축 지원도 역시 충분히 뭐 할만하고요.
예.
또 그게 저도 사무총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고 예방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저 보고 있는데 그런 활동들이 다각도로 이루어지긴 해야 되는데 이게 현실적으로 그 어민들 또는 수산업자들의 반발을 무시하면서까지 과연 그게 당장에 시행하기에는 무척 어렵지 않겠느냐.
예. 예. 예.
좀 꽤 요원한 문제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일단은 뭐 우리 그 공단의 경우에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한 준비는 되어 있으나, 예, 산업계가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으므로 굉장히 좀 어려운 사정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요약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 해양사고 관련 인지적 기술적 관점 쟁점사항에 있어서 이제 말씀해 주신 김에 우리 강도수 본부장님께서 한번 추가적인 말씀을 좀 더 해주시지요.
예, 뭐 앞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지금 전체 해양 사고의 그 65%가 10톤 이하 소형 선박, 그 중에서 어선에 의한 사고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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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는 이 안전관리 앞서 뭐 얘기한 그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만 두 가지 관점에서 본다면 passive active와 active active가 있는데, passive는 아까 얘기한 교육을 통해서 매뉴얼을 숙지하게 한다든지 해서 이 사고를 체계적으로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죠, 분명히.
예. 예.
그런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 그 active safety가 그 대안이 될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 우리 이 연안에 화재 폭발 사고가 꽤 많이 나는데, 이러한 화재 폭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그 무인기관실 그 자동 소화 시스템 개발을 했습니다.
예.
엔진 과열이 발화가 됐을 때 자동적으로 분말을 뿌려서 소화시키는 그런 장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
이러한 이게 어떤 그 운항자의 과실 또는 뭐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이렇게 사고가 났을 때 사고를 미리 예방해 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이 active safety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뭐 사람의 실수에 의한 사고는 80% 차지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예. 예.
이게 뭐 운항 과실이든 뭐 등등 해서 human error라고 하는 것들이 한 80%를 점하고 있는데, 이 80%를 대폭 줄일 수 있는 그 기술이 바로 active safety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자, 우리가 자동차를 예를 들면 차량을 운전하다가 깜빡 졸았습니다. 그러면 앞차하고 분명히 추돌을 할 상황인데 차가 알아서 정지하는 게 뭡니까? 그 AEBS라고 Automatic Emergency Brake System이거든요.
예. 예.
그런 장치를 설치했을 경우 정부는 50%의 보조금을 지급해 줍니다.
예.
그냥 매칭으로.
예.
그것뿐만 아니라 차로 이탈 경고 장치.
현재 그렇게 하고 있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버스하고 화물 자동차에 대해서는. 그 다음에 그 LKAS, 그러니까 차로 유지 장치 이런 것들 다 그 정부 보조가 나가는 그런 장치들이거든요.
예. 예.
마찬가지로 무인기관실 자동 소화 시스템 같은 경우도 지금 시범 사업하고 있지만 이런 화재 폭발 사고를 예방하려면 이러한 그 active safety 기술에 대해서는 정부가 반드시 보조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이런 체계가 잡히고 사고는 대폭 줄일 수 있거든요.
예.
이 첨단 안전장치에서 도로교통사고는 5,000명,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5,000명일 때 이거 임계치에 와 있다.
예.
임계치에 와 있다가 다들 그랬어요. 더 이상 못 줄인다. 그런데 사고를 줄인 게 바로 이 액티브 세이프티입니다.
음.
차량을 첨단화시키거나 첨단 안전 장치를 도입을 했을 경우에 사고는 대폭 줄었을 때 지금 줄어드는 일이 과거 20년 동안 줄어드는 비율보다 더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기술 때문에.
예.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기관 고장이라든지 이걸 시스템에 의해서 감지를 하고 이거를 어디에 고장 나는지를 미리 좀 알 수 있도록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패시브 세이프티에서 못 거르는 그런 것들, 또 걸을 수 없는 그런 문제는 액티브 세이프티로 해서 걸을 수 있는 그거를 한번 강구해 보자는 얘기죠.
예. 예.
그렇다면 훨씬 훨씬 더 어떤 우리 정부가 바라는 그런 사고 예방에 사고 방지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까 그 3E에 추가해서 4E, Enhanced Safety Vehicle.
4E에 해당됩니다. 예.
이제 이런 기술이 이제 그런 것과 이제 맥이 같네요.
네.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이것은 이제 육상 도로교통 분야에서는 이미 그 화물자동차, 그다음에 버스 뭐 이런 데는 이제 그런 첨단 장비가 도입된 경우에 많은 정책 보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버스.
5천 명이 임계점이라고 하셨는데 이제
예, 더 대폭적으로 줄어들었고요. 지금 3,081명이거든요.
예, 예, 예.
작년에. 근데 올해는 한 2,800명 이하로 더 줄어들 겁니다.
이게 이제 바로 그 사람의 어떤 인지적 관점, 그 다음에 이제 기술적 관점, 이것을 이제 종합하는 이런 세이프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